장난감이 되었어요. 역시 장난감 놀이는 재밌어, 토이. 장난감이 되어라, 토이 토이. 예. 이번엔 이걸로 놀아야지, 토이.
케이크 위에 올릴 마카롱들은?
이제 곧 완성이에요.
너희들이 인형이 될 줄은 몰랐지. 장난감이 되어라, 토이 토이.
뭐야 이건?
어떻게 된 거야?
몸이 잘 안 움직여.
이봐, 너흰 이제 인형이야. 그러니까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되지. 토이 토이.
무슨 냄새가 나는데, 츄?
어? 뭔가 타는 냄새야. 아, 큰일 났다. 아, 뜨거워!
걘 애착의 티니핑 토이핑이야.
어? 이안 오빠? 카이로 오빠? 준 오빠? 세상에, 인형이 돼버린 거야? 뭐?